KINHANK 슈퍼 콘솔 500G는 Batocera 33 운영체제를 탑재한 비디오 게임 콘솔로 PS2, PS1, DC, MAME, SS, NAOMI 등 다양한 에뮬레이터를 지원합니다. 한국어를 포함해 여러 언어를 지원하여 사용자 편의성을 높였으며 약 10만 개 이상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설치와 세팅이 번거로운 Batocera OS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게이머들에게 호평받고 있습니다. 와이파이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네트워크 연결도 용이하며 가벼운 182g 무게로 휴대도 편리합니다. 게임 컨트롤러는 별도 구매해야 하지만 다양한 인기 고전 게임을 한 번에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이 8메가픽셀 4K IP 스피드돔 PTZ 카메라는 스마트홈 환경에 최적화된 실외 무선 와이파이 감시 카메라입니다. 5배 디지털 줌과 4개의 쿼드 렌즈로 넓은 시야각과 선명한 영상을 제공하며 소니 CMOS 센서를 탑재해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AI 인간 감지 기능과 컬러 야간 투시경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정확한 모니터링이 가능하며 방수 및 기후 저항 설계로 외부 환경에서도 견고하게 작동합니다. 양방향 오디오 지원과 알렉사 스마트홈 연동으로 편리한 음성 제어가 가능하며 1EV 전원 공급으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안드로이드, iOS 및 다양한 윈도우 운영체제와 호환되어 다양한 기기에서 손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